예레미야 31장 23절에서 40절 말씀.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여 거룩한 산이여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오늘 예레미야 31장 23절에서 40절 말씀은 비교적 긴 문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잘 정리하면 그렇게 어려운 문장들은 아닙니다. 오늘 유다 땅으로 그 성으로 돌아오는 올 때는 포로 귀환의 때입니다. 복역의 때를 마치고 70년 유수 생활을 마치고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그때를 생각하면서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레미야는 가기 전에, 바빌론 포로 되기 전에 이 말을 한 거죠. 근데 갔다 와서 이게 생각이 나서 이제 우리에게 읽혀지도록 기록이 되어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포로로 가기 전에 돌아오게 되면 유다 성읍과 유다 땅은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이다 노라, 그렇게 말할 거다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포로로 끌려갈 때는 이제 멸망받은 유다 같고 버려진 성 같지만 이제는 그 예루살렘이 거룩하게 되고 의롭게 되고 복주는 처소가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고 또 그대로 되어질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성읍은 예루살렘을 말하고 있지만 예레미야는 일부러 예루살렘이라는 말을 하지 않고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물론 이제 유다 예루살렘 성 말고도 다른 성이 있죠. 각각 이제 그 사람 사는 곳마다 성을 쌓아놓고 있는 거지만 여기서 말씀으로 줄기차게 나가는 것은 예루살렘 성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거기에는 농부도 살고 또 목자도 살고 그렇게 우리는 뭐 하나님 섬기는 사람만 모여 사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색깔이 없고 무슨 일하고 관계없이 그래서 모여서 살게 될 것이다. 25절 말씀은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일을 해 주실까요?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는지 25절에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심령을 만족하게 하시고.
네.
그 두 가지 말씀, 피곤한 심령을 소생시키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해주신다 그랬는데, 이것은 다른 번역을 보면 영을 소생시키고 육을 소생시킨다. 우리가 말씀이 없어서 힘들고 어렵죠. 근데 또 먹을 것도 없잖아요. 포로 돼가지고 온 사람이 뭐가 있겠어요. <coughs> 그래서 이제 영육간에 풍성하게 해주겠다. 그 말이 25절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앞에 말도 그렇고 뒤에 말도 그렇고 이 말을 어디서 받았냐면은 꿈속에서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가 꿈을 꾸고 깨어나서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단잠을 자고 난 뒤에 들려오는 겁니다. 우리가 악몽을 꾼다든가 매우 불편한 상태에서는 이런 말씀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어떤 게 단잠을 잘 수 있을까요? 사실은 이 예레미야는 굴 안에서 있는 겁니다. 굴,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사람이 살지 않는 그 혼자 사는 그 지역에서 지금 밤샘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좋은 침대에서, 상하 침대에서 <clears throat> 비단 이불을 덮고 향수를 옆에서 피워놓고 그렇게 음악을 들어가면서 자는 게 최고의, 하루 저녁에 수백만 원씩 하는 그런 좋은 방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단잠을 자야 됩니다. 단잠은 잘 먹고 편안하게 놀고 그러다가 잠자면 단잠이 안 옵니다. 잘 데가 없어서 또 일이 노역이 심해서 참 어려울 때 잠깐 눈을 붙이는 게 단잠이죠. 그게 단잠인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자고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많이 듣습니다. 진짜 뜨거운 음성을 아침 새벽에 느끼기도 합니다. 27절에 여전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렇게 말하면서 내가 파종을 한다. 아까는 그 부활 사역을 하시는 하나님을 말씀했었지만 지금 27절은 파종하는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짐승을 그냥 거기에다 뿌리겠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 네가 여기 왔니? 나도 모르겠어. 하나님이 뿌리니까 온 거죠. 짐승이 네 어떻게 언제 이렇게 많이 새끼를 낳아서, 하나님이 뿌리니까 많이 낳는 거죠. 사람이 억지로 짐승을 새끼를 많이 낳게 아무리 해보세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죠. 이 말씀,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와 같이 됐다는 거죠. <clears throat> 28절에는 한 회복 사역 해주십니다. 앞에는 부활 사역이라고 보면 이번에는 회복 사역. 회복이나 부활이나 비슷하지만 사실 반복하면서 다른 말을 씁니다. 결국은 이 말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제 예수님이 죽음 가운데서 죽었다가 살아나는 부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coughs> 회복이라든가 혹은 또 부활이라든가 이런 단어를 잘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기독교인으로서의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지, 만약에 그게 없다면, 이 단어와 이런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교회는 다니는데 풍성한 삶을 얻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 다니면 복을 받는다고 했는데 복을 안 주냐? 그거를 누리지 못하니까 못 받는 거죠. 안 줘서 못 받는 게 아니라 본인이 찾아가지를 못하는 거죠. 피동적으로, 복은 피동적으로 받고 또 말씀은 능동적으로 거절하고 이렇게 하면 당연히 복을 못 받는 거죠. 말씀을 그냥 들려지는 대로 듣고 있으면 복은 하나님이 자동으로 주게 돼 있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뽑았어요. 뭐를요? 이스라엘을 뽑아가지고 바벨론에 뽑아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파괴하고 넘어지고 멸망시키고 괴롭혔어요. 그걸 어떻게 했느냐면 깨어서 그렇게 했어요. 이 깨어서 했다는 것은 샤카드라는 말인데, 방심하지 않고 파수꾼이 이 경비를 서는 것처럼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요거는 뽑아야 되겠다, 요거는 파괴해야 되겠다, 요거는 넘어뜨려야 되겠다, 요렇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신경을 써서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신경을 써서 이제 다시 뽑은 것을 심고 파괴한 것을 세우고 넘어진 것을 똑바로 세우고 멸망시킨 것을 다시 부흥시키고 괴롭히던 것을 평화롭게 해주시고 그렇게 하겠다고, 포로 회복 후에는 그렇게 하겠다고 지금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29절에는요, 옛날 속담을 하나 가지고 옵니다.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이 이가 시다. 이 말이 안 되죠. 아버지가 이가 쉬었는데 신포도를 늙었으니까 뭐 신포도를 먹으면 이가 시죠. 근데 아들이 왜 <coughs> 이가 시냐? 사실 아버지는 건강해서 이가 안 쉬고 신포도를 먹어도 오히려 아들이 그걸 이가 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버지가 지어놓은 죄가 아버지는 당하지 않고 아들 때에 가가지고 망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간 것은, 이 어린 아이가 끌려가는 것은 어린 아이가 무슨 죄가 있겠느냐 하는 거죠. 근데 어른들이 지은 죄 때문에 이 아이가 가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유대인들은 그런 생각을 하고 그거를 그냥 속담처럼 이야기를 했던 거죠. 근데 30절에 보면 이제는 포로로 돌아오면 그런 말은 없어진다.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이가 시다. 먹은 사람은 이가 안 쉬고 자식이 이가 쉬는 게 아니라 먹은 사람이 이가 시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누구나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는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에스겔서에도 이 말이 나와요. 그런 속담이 있다. 그게 말이 안 되지 않느냐. 너희들 죄 때문에 죽으면서 어떻게 <clears throat> 아버지가 부자지간의 관계가 있다고 해가지고 아버지가 포도 먹어서 아들이 이것이라고 얘기하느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가다가 잘못 좀 어려워지면 대통령이 잘못해서 그렇다 이렇게 하고, 자기가 뭘 가다가 넘어져도 그만 이거 왜 그렇지? 아, 이건 대통령, 자동으로 튀어나오는 말이죠. 심지어는 어린아이가 뒤뚱뒤뚱 걷다가 툭 넘어져서 책상 다리에 부딪히면 아파서 울면 누가 그랬어? 이러면서 책상 다리를 이렇게 두들기면서 책상 다리 밉다고 이렇게 하는데, <coughs> 우리는 항상 그 원인을 딴 데서 찾고 딴 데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는 그 부딪히면서 머리에 혹이 나면서 그러면서 걸음걸이를 배우고 조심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그 원인을 딴 데서 찾고 자기 죄를 덮어버리고 말 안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31절에 이제 우리는 포로로 귀환해가지고 오면 누구나 다 똑같습니다. 제로섬입니다. 이제 제로부터 시작합니다. 누가 잘 사는 사람도 있고 없고 못 사는 사람도 없고, 이제부터 당한 고난은 전부 자기 죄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이다. 그렇게 이제 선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살다가 힘들면 네가 평화를 택하면 평화로운 거야. 근데 남을 미워하면 닌 괴로운 거야. 그렇게 말하는 이야기가 30절의 말이죠. <coughs> 원수를 딱 만나서 저 원수 때문에 내가 잠 못 잔다. 반대로 생각하세요. 하나님 예수님이 네가 원수를 사랑하라. 예? 네 원수 때문에 정신 차리고 네가 죄를 지금 안 짓고 있잖아. 네가 만약에 그 원수가 없었으면 네가 분명히 딴 사람한테 네가 억울하게 했을 거야. 그래 안 그래? 어? 맞네요. 그럼 사랑해라. 감사해라. 기뻐해라. 그러니까 마음이 평화로워지고 아주 즐거워집니다. 근데 그걸 말씀을 모를 때는 계속해서 그 사람 때문에 그렇다고 죽이려고 기회를 포착합니다. 죽이고 났더니 내가 감옥에 갔어요. 그런데 감옥에 가서 생각해보니 내가 죽일 놈을 죽였는데 내가 왜 여기 있어야 됩니까? 계속 평화는 유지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용서하면 그 마음이 평화가 오고 기쁨이 오고, 네 죄로 네가 <clears throat> 네가 선택하는 거다. 남이 그렇게 한 게 아니다. 네가 포도를 먹지 않으면 절대로 이가 쉬지 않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새롭게 들어야 되는데 31절에 새 언약을 얘기합니다. 새로 내가 언약을 맺겠다. 지금까지 맺은 언약은 출애굽 언약입니다. 출애굽 언약이지만 이제 새로 맺은 언약은 출애굽 언약이 아니라 출바벨론 언약을 지금 선포하려고 합니다. 이 앞에서도 나왔는 이야기지만은 이제는 그때 출애굽 백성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이제는 출바벨론 백성이라고 얘기해라. 그때는 모세가 돌에다 글을 썼지만 이제는 모든 사람이 두루마리에다 쓴 이 글을 읽게 될 것이다. <clears throat> 이 두루마리가 새 언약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모세 오경도 보고 있지만 이 모세 오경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것은 이제 말씀으로 약속을 맺게 될 것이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31절 끝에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누굴 보고 얘기할까요? 성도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32절에 <coughs> 출애굽 언약과 다른 새 언약인데 내가 남편이라도 이 언약은 깨겠다. 출애굽 언약은 이제 깨겠다는 거예요. 내가 남편이 됐다도 깨다는. 무슨 말이에요? 부부 관계인데 이 부인이 <clears throat> 딴 사람을 좋아했기 때문에 이거는 혼인 계약이 깨진 거예요. 서약이 깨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파기됐어요. 그랬는데 내가 새 언약을 맺으면 33절에 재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재결합을 하게 되는데 물론 같은 사람하고 결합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사실상은 전혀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게 되는 겁니다. 재혼 서약을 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백성하고 이름은 똑같아요. 부인이라는 이름은 똑같지만 사람은 전혀 다른 사람, 새 사람하고 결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 백성과의 관계를 유지했던 출애굽 그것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 그거를 가지고 오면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34절에 보면 율법을 가지고 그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 백성과 관계를 유지했지만 그래도 34절을 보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너는 여호와를 알라 계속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가 <clears throat> 이미 아내가 아니겠지만 다른 남자하고 삽니다. 그러면 네 남편이 누군지 기억해라. 네 남편이 누군지 기억해라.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부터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나를 믿고 내 아내의 서약을 받아들인 사람만 내 아내다라는 겁니다. 완전히 다르죠. 그전에는 성혼 서약을 내놓고도 <coughs> 다른 여자하고 살면 가가지고 야, 네 남편이 누군지 알아야 돼, 알아야 돼. 계속 따라다니면서 선지자를 보내서 얘기시켰지만 지금은 그 선지자도 필요 없고요. 필요 없고 그거를 말해주지도 않아요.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아는 사람, 말씀을 지키고 알고 있는 사람만 내 아내가 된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내 백성이 된다. 이 얘기합니다. 34절에는 그 작은 자도 알고 큰 자도 알고 다 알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아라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아는 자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악행을 사하고 죄를 사했기 때문에 전혀 그런 게 없다. 그 전에 얘가 하나님을 능욕했는데요. 그거 내가 다 사해줬다. 그런 거 말하지 마라. 다 알고 있다. <coughs> 새로 재혼할 때는 바람 피웠던 얘기 다시는 안 합니다. 일단 묻지를 않습니다. <coughs> 사람은 따져 묻죠. 기껏 살다가도 마음에 안 들면 옛날 얘기 또 꺼낸데 하나님 그래 안 하겠다는 거예요. <coughs>
끝났어.
그래서 성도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성도로 살면서 과거에 지은 죄를 자꾸 끄집어내면 안 돼요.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얼마나 깨끗해졌냐면 시편에도 나오죠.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나를 씻어주면 내가 눈보다 희겠다고 고백하는 그 고백이 진짜 아내가 되는 거죠. 내가 행실로는 절대로 안 됩니다. 내 행실로는 아내가 될 방법이 없습니다. 내 행실로는 지금 딴짓을 하고 있는데 오직 믿음으로 내가 그런 행실을 했지만은 그래도 믿음으로 아내의 역할을 잘 해나가는 것이, 그게 죄사함 받은 사람의 삶입니다. 이 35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신 분이 누굴까요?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해를 낮의 빛으로 주시고 달과 별을 밤의 빛으로 주시고 바다를 흔들면 파도 소리가 나게 하고, 그거를 누가 만들었냐면 하나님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게 만군의 여호와라는 뜻이죠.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게 만군의 여호와라는 뜻이죠. 36절을 보면은 이 하나님이 세운 법도, 이 하나님이 만든 율법, 이 하나님이 만든 성경, 이거를 폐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영원히 서지 못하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이 성경을 내버리고 집에 성경 한 권도 없으면서 교회 나간다고 성도라고 얘기하면 그 말이 안 되죠. 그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법도를 폐지하면, 말씀을 폐하면 안 되는, 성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앞에서 끊어져 버린다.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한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서지 못하는 거죠. 우리가 나라 임하시고 하고 기도할 때 성경을 본다는 뜻이지 다른 뜻은 아닙니다. 그게 복잡한 뜻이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을 보면 희한한 말로 표현했지만 그게 말씀으로 해석이 되어야지 행동이나 자기 생각대로 나름대로 철학으로 상식으로 해결하려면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서지 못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말을 다르게 한번 들어봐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느껴진 아주 묘한 말씀이에요.
37절 얘기입니다. 35, 36, 37절하고 같이 연결돼야 돼요. 그래야 이게 동시에 이해가 되지, 그 한 가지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율법을 폐하지 말라 이래 놓고 38절과 같은, 아니, 37절과 같은 얘기를 합니다. 37절 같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말씀은요, 성경마다 분명하게 못 씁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해서 어떤 의미로 보면 난해한 구절이죠. 그러나 마음을 열고 보면 이렇게 들립니다. 만약에 지금 누구라고 인칭은 얘기 안 했어요. 무슨 말이냐면 하늘을 측량하고 땅의 기초를 탐지하는 그게 사람인지 하늘인지 하나님인지 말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사람이라면, 사람이 그런 능력이 있다면 나는 이스라엘, 그런 사람이 이스라엘이라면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그런 능력이 있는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이라고 말하면 내가 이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창조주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못 버리겠느냐 이 말입니다. 못 버리겠느냐. 이 말이 어렵습니다. 근데 그렇게 번역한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창조의 능력이 있는데 이스라엘이 너들만 떼쓴다고 해서 되느냐? 내가 성경을 폐하면 무조건 버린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무조건 하나님 백성이 아니다. 그렇게 번역한 게 있는데, 이 말을 원어를 있는 그대로 우리가 읽는다면 백성은 능력이 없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불쌍히 여겨야 되고 하나님께 매달려야 되고, 성경 전체를 보면 백성은 가난해야 되고 하나님이 부하게 해줘야 되는 것이지, 부하게 잘 살더라도 나는 원래 가난한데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것을 고백해야 되는 거지, 내 능력으로 부자가 됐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백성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건 또 다른 말로 얘기해 보세요. 남편이, 이 아내가 있어요. 그 아내가, <clears throat> 남편은 아내를 보호해야 될 권리가 있습니다. 의무가 있습니다. 또 아내는 남편의 보호를 받을 의무가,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말만 주장한다면 아내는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남편이 못 먹고 벌어온 거를 혼자서 먹고 또 자기는 편하게 있으면서 남편을 막 시킨다면 이 관계는 이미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끊어진다는 얘기죠.
<coughs> 남편은 아내의 보호자이지 아내가 시킨 대로 하는 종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관계는 끊어져 버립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이상하다. 아이들이 왜 결혼 안 하느냐, 결혼하기 위해서 자금을 대주고 온갖 그래도 소용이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그 말이 들어있는 거죠. 여자가 남자보다가 훨씬 능력이 있도록 지금은 여성복지부까지도 만들어서 여자의 그 인권을 높여줍니다. 높여주면 결혼할 이유가 없죠. 남자와 여자의 관계는 보호하고 보호받는 입장으로 만들어져 있는 건데 그걸 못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가능한 일을 지금 우리는 하고 추진해가면서 엉뚱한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가려고 할 때 이거야말로 괴리가 일어나는 거죠. 그것을 모르면 우리는 힘들고 괴롭고 어렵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그걸 기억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38절부터 마지막 40절까지는 이제 지금까지 있었던 이야기하고 다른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을 회복시키는 설계도를 오늘 제시합니다. 간단합니다. 이 예루살렘은 절대로 뽑히지 않는 견고한 성으로 만들겠다. <coughs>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경계를 얘기하는데 <coughs> 서북 모퉁이에는 하나넬 망대. 이거는 지금 기록에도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요. 서북쪽 모퉁이에는 하나넬 망대가 있고 이쪽 모퉁이까지의 이르며 이쪽 모퉁이는 북동쪽 모퉁이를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39절에 남서쪽 모퉁이는 이 가렙 언덕 산이 있기 때문에 모퉁이까지라고 하면 이 북동 모퉁이가 맞는 거예요. 그리고 39절 두 번째로 남서 모퉁이가 있는데 그게 고아라고 하는 저지대인데 이 저지대는 힌놈의 골짜기와 기드론 골짜기가 합치는 부분인데 그게 고아라고 하는 저지대를 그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남쪽으로 쭉 따라가면서 힌놈의 골짜기가 있는데 그 힌놈의 골짜기에 온갖 시체와 재와 뭐 이런 것들을 버리는 도벳이라는 그 인신제사를 지내던 곳이 있었고요. 그걸 힌놈의 골짜기라 해서 그 헬라말로 게헨나라고 했던 곳이 지옥이라는 단어로 변화돼 버리죠. 그래서 지옥으로 번역하게 되는 게헨나가 그 밑에 남동 경계선을 타고 이렇게 따라 움직이죠. 그리고 동쪽은 기드론 시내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동쪽 문 이름을 마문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 어문도 있고 마문도 있고 양문도 있고 이렇게 문들이 시대에 따라서, 오랜 시대에 따라서 문이 약 30개 정도의 이름이 있는데 실제로 사용하는 것은 그렇게 네 군데 내지 이렇게 사용하죠. 보통 급할 때는 한 군데만 사용하고 이렇게 하는데 오랜 세월을 통해서 이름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은혜 받아야 될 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진짜 미묘한 말씀이 성경 속에서 우리를 가르쳐주고 있다는 사실을 알 때 우리는 화내기 이전에 성경부터 봐야 되고, 또 우리가 무슨 즐거운 일을 하기 전부터 성경을 봐야 되고, 무슨 행사를 하더라도 성경을 보고 행사를 해야 된다. 그게 하나님 백성이고 말씀 가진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백성이다. 그래서 축복받는 그런 기독교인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